여러분 안녕하세요. 소확행 다육입니다. 예, 햇살이 아주 좋네요. 어, 지금 저희 집 베란다 온도는 <laughs> 지금 열두 시 사십 분을 향해 가고 있고요. 음, 십구 도입니다. 그리고 어, 습도는 십 퍼센트. 아주 다육이한테 지금 딱 좋은, 어, 그런 시간입니다. 예. 어, 저희 집 아이들이 어, <laughs> 예, 좀 이제 창을 제가 집으로 데리고 와가지고 요렇게 놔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어, 저희 집 아이들도 보여드리고 <laughs> 어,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어, 지금 막 다육이 시작하신 분들, 예, 어, 다육이를 어떻게 해야 될까, 어, 조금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오늘은 거기에 대해서, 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어, 몇 가지, 예, 말씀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예. 결국, 어, 말하자면 겨울에 냉해 입지 않고, 어, 봄까지 잘 키우는 게 목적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어, 어, 추위에 가장 약한, 예, 그런 아이들, 어, 또, 어, 그 외에는 겨울에 뭐 이렇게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음, 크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뭐 옥상이나 노지에, 옥상 노즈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뭐 스티로폼 박스에도 넣고 이렇게 하시는데, 음, 저는 베란다를 일단, 어, 다 드렸기 때문에, 어, 일단 저희 집에는 골고루 햇살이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예, 제가 처음, 어, 여기 베란다로 와가지고는 적응하는데 조금 힘도 들었고 그랬는데, 이제, 예, 베란다, 어, 다육이들한테 맞는 흙배합을 해가지고 뭐 크게 웃자라거나 요렇지는 않습니다. 일단, 어, 십이월부터, 어, 한 이월 말 삼월 중순까지는, 어, 춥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음, 냉해 입지 않게 이렇게 조금 잘 키우는데 도움이 되고자, 어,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예, 어, 추위에 가장 약한 아이들만 조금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추위에 가장 약한 아이들은, 예, 제가 요 베란다 안쪽, 어, 요쪽은 바깥쪽이죠. 창 쪽이잖아요. 그죠? 요, 여기도 햇빛이 잘 들어오는 편입니다. 요쪽으로, 예, 배치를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다육이 배치를 뭐 그런다고 그 안에 거실 실내로 들일 수는 없잖아요. 그죠? 예. 어, 확장형이나 이러신 분들은 또 뭐, 또 집집마다 환경이 다르니까. 근데 제가 이제 저는 베란다에서 겨울을 날 생각이기 때문에 가장, 음, 추위에 약한 아이는, 어, 저기 보이는 석화라는 아이입니다. 예, 석화는 추위에도 약하고, 어, 또 물을 좋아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예, 지금 제가, 어, 키핑동에서 석화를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어, 물을 좋아하는 아이인데 물을 자꾸 굶길 수가 없어서 제가 나갈, 못 나갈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리고 어, 또 조금 날이 추워지면 사람들이 활동이 조금 떨어지죠. 그래서 추위에 조금 약한 아이들은 또 요렇게 어, 베란다 장쪽 말고 거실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에오니움 속들이에요. 흑법사, 어, 캐시미어 바이올렛, 선버스트, 어, 까라솔, 까라솔도 예, 추위에 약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소인재, 흑사, 뭐 유조국, 저는 그런 아이들이 다 없지만 어, 그런 아이들이 조금 약합니다. 그 다음에 추위에 강한 아이들요. 음, 미인류들이 통통해서 추위에 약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생각보다 예, 추위에 강한 편입니다. 요, 아이, 요 아이는 어, 아메치스고요. 아메치스도 이름이 따로 있지만 저기 미운류에 속합니다. 음, 그 다음에 제가 이쪽으로 가보면 예, 아가씨. 요 아이도 아가씨 미인입니다. 예, 미인류. 미인류들은 <clears throat> 추위에 그래도 조금 강한 편이에요. 추위에 강한 아이들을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리면 월미인, 두미인, 군작, 천대전송, 어, 신데렐라, 뭐 자려전, 성미인 등 어, 미인류들이 조금 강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추위에 강한 아이들이 두들레야 속이죠. 예, 집에 제가 지금 두들레야 속이 없습니다. 어, 키핑동에 있어서 어, 그래서 예, 예, 두들레야들은 이제 겨울이 어, 활동기죠. 여름에 휴면을 하기 때문에 예, 화이트 그리니, 브리트니, 파키피덤, 예, 그의 에케베리아 속, 세덤 속, 예, 리톱스 속, 하울시아 등 어, 요런 아이들은 영상 삼 도까지 괜찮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어, 조금 추위에 가장 약한 아이들만 어, 베란다 바깥 창 쪽 말고 예, 거실이나 안방 쪽으로 이렇게 배치를 해 두시면 예, 무난할 것 같습니다. 올겨울에 추위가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진짜 뭐 한파가 밀려온다 그러면 요거 요대로 두고 어, 신문을 한번 하나 덮어주든지 뭐 요렇게 하면 겨울 나는데 크게 예, 무리가 없지 싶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휴면기인 크라슐라속, 예, 제가 어, 이런 걸 별로 따지진 않는데 어, 여러분한테 이제 말씀을 드리자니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어, 크라슐라 속은 어, 왜 있죠? 탑 모양으로 올라가는 아이들, 예, 워터메리, 예, 제가 이제 제 워터메리가 저쪽에 예, 있습니다. 어, 여기 있죠? 워터메리.
어, 우주목, 우주목은 이제 없고요. 여기 염자, 염자가 저희 집에 좀 제법됩니다. 그래서 거의, 어, 거실 쪽으로, 바깥 창 쪽이 아니고요. 예, 거실 쪽으로 드렸고요. 부다템플 성을요, 어, 또 희성, 희성이죠. 예, 요 아이는 희성금입니다. 그리고 뭐 홍치아, 버클리, 또 신도 요런 아이들요. 루페스트리, 브레비폴리아 등, 어, 탑 모양으로 올라가는 아이들이, 어, 겨울에는 휴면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어, 아이들이 월동 온도를 제가 이제 말씀드리면 <clears throat> 가장 추위에 약한 게 파키피덤, 뭐 어소금, 천금장, 뭐 석화, 석화, 그 다음에 꽃기린, 보초, 어, 하월시아속이죠. 보초수, 요런 아이들은, 어, 십 도에서 십오 도가, 어, 가장 적당한 온도입니다. 그러니까 추위에 약하겠죠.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어, 사월 이후에 이제 노숙을 해도 괜찮은 아이, 예, 그러면 추위를 조금 조심해야 되는 아이, 예, 에오니움 카랑코에속, 카랑코에속은, 어, 당인, 뭐 백운무, 호전무, 어, 뭐 흑토이, 백토이, 토이로 되어 있죠. 그 다음에 크라슬라속, 화제 염자, 예, 언성, 예성, 뭐 청구지모, 은행목, 푸비센스 요런 아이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 복랑, 웅동자, 엄파금, 가임랑 요런 아이들은, 어, 오 도씨까지, 예, 괜찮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네시오속이라고 오늘 자만도 요런 거는 십 도 전후가, 어, 까지는 잘 견딘답니다. 예, 그 다음에는 이제 크게 신경을, 음, 안 쓰도, 안 쓰고 베란다에서 키워도 되는 아이들이 있죠. 어, 용물, 석연화, 연봉, 프리티, 발디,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음, 그런, 어, 국민 다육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요런 아이들은, 어, 영 도씨까지 괜찮습니다. 예, 영하로 떨어질 때는, 어, 베란다 문을 조금 닫아 주시던가, 저는 어젯밤에도 이렇게 문을 활짝 베란다 문을, 예, 방충망만 열어놓고 이렇게 둬도 아이들이 괜찮습니다. 제가 새벽에 나와서 보니까, 어, 바깥 온도는 한 일 도에서 영 도씨 되는데, 어, 베란다 온도는 뭐 한 칠 도, 팔 도 요 정도 되더라고요. 예. 그리고 사해파, 미파, 황파 요런 아이들은, 어, 영하 사 도까지 괜찮습니다. 예. 그런 아이들은 겨울이 성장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오 도씨 이상의 그런 베란다에서는, 어, 무난하게 키울 수 있다는 아이죠. 에케베리아 속 우리가 헐, 어, 흔히 말하는 국민 다육이 가장 꽃, 어, 장미꽃하고 얼굴을 많이 닮은 그런 아이들이죠. 뭐 정야, 치아와 금황성, 그 다음에, 어, 룬데리, 라일락 이런 아이들입니다. 그래서 저는 라일락을 이렇게 어, 베란다 바깥쪽 가운데쯤 이렇게 두었습니다. 예, 이렇게 자리 배치를 해주시면 어, 다육이 어, 월동하는데 크게 어, 문제가 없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파키피덤, 뭐 미인유, 군장, 입전, 그 다음에 세덤, 뭐 세덤은 홍옥, 청옥, 오로락 이런 라울, 얼려심 이런 아이들이고요. 라울도 추위에 약하다고 하는데요. 오 도씨까지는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치설송 있죠. 제 치설송은 저쪽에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예, 치설송 여기 있죠. 어, 제가 여기 베란다 바깥쪽으로 해놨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겨울 나는데 무난할 겁니다. 월동 온도는 일 도까지 괜찮고요. 어, 치설송이 겨울이 휴면기입니다, 여러분. 예, 휴면기에는 사 도씨 이상 어, 이면 괜찮다고 하니까 여기서 뭐 진짜 한파가 밀려오거나 하면 제가 어, 신문지 한 장 정도 어, 추운 날만 덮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창들은 어, 내한성이 좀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뭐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고 다육이 조금만 키워보신 분들은 다 잘 아시겠지만 지금 막 어, 다육이를 시작하시면 저도 처음 시작해가지고 엄청 걱정도 되고 어, 좀 그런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랬던 걸 여러분들도 그러지 않을까 해서 음, 오늘 이렇게 저희 아이들하고 어, 영상에 한번 담아 보았는데요. 음, 요거 어, 검색을, 그러니까 이 다육이 키우면서 예쁘다고 데려와가지고 그냥 키우시지 말고 어, 내가 이 아이가 어떤지 모르겠다, 얘는 겨울에 자라는지 여름에 자라는지 뭐 얼마에서 얼 수 있는지 내한성이 어느 정도 되는지 어떤 온도에서 월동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게 궁금하시면 검색을 잠깐만 해보시면 됩니다. 요즘 정말 어, 잘 돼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그 저희 집 아이들 저번에 제가 이제 뿌리 없는 홍상생술 뿌리 내리는 법 하면서 했죠. 이제 활착을 하고 있는데 완벽히 활착이 된 건 아니고요. 이 잎이 벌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거는 이제 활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안쪽을 요렇게 어, 위에서 여기 조금 멀어 갖고 제가 요렇게 하면 잎이 살짝 벌어지면서 어, 요렇게 되면 이제 어느 정도 활착을 어, 잘 하고 있다는 거고요. 요거는 이제 로제라는 아이, 제가 이제 특가에 드린 아이죠. 요 아이도 어, 저희 집에 이제 와가지고 저희 집 환경에 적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딱 오므려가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조금씩 피워지죠. 제가, 제가 이제 그래서 물을 한번 잠깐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날이 추울 때, 이제 추워질 때는 물을 겨울이라고 뭐 무조건 굶긴다는 거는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추운 때 물을 주는 방법은 제가 이제 영하로 떨어지고 할 때 그때 또 다시 음, 영상에 찍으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요 아이 보십시오. 엄청 쪼글락거리고 오므려 왔는 아이인데 이렇게 얼굴이 살짝씩 살짝씩 벌어집니다.
예, 물이 너무 지나치면 이 아이들이 어, 이렇게 잎이 어, 살짝 뒤집어지면서, 예, 똑같은 창이라도 보십시오. 헬리아 똑같이 제가 물을 다 줬거든요. 엄청 통통하죠. 베라가모 뚱뚱합니다. 이렇게 지금 시기에 물을 이렇게 저장을 해둬야지 겨울을 어, 물을 단수를 시켜도 견딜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통통하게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예, 예쁘죠? <laughs> 예, 이낙으로 다육이 키우는 거 아닙니까? 그죠? 아라베스크. 저는 한번 딱 드리고는 꺼내지 않았습니다. 어, 다행히 저희 집 환경이 베란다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계절에는 햇살도 잘 들어오고 통풍도 잘 돼서 그냥 베란다에서 어, 바깥으로 냈다 들였다 하지 않아도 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제가 이제 언박싱하고 분갈이 했던 줄리어스. 이 아이는 햇살을 보면 햇살 끝에 어, 잎장 끝이요. 어, 요렇게 음, 진한 핑크색입니다. 근데 햇살이 쫙 비치면 저기가 약간 투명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원종 모닝나이트는 여기 두었습니다. 이제 물을 어 제가 이제 분갈이 한 지 좀 됐죠. 그럼 다음 주쯤 돼 가지고 어 온도 봐가면서 물을 이제 어느 정도 저희 집에 적응을 했기 때문에, 예, 한번 줄까 생각하고요. 예. 이 아이는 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는데 석연화 금 잇꽂이입니다. 이거 펄분에서 어 요렇게 잘 자라갖고 제가 저번에 드렸던 요 토분 작은 데다가 심었더니 역시 다육이는 <laughs> 화분에 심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창들은 어 오히려 펄분이 나은데 국민 다육이는 또 얼굴이 있잖아요. 그죠? 예쁘고 또 뭐 이렇게 프릴이 지고 이러니까, 예, 그래도 시커먼 펄분보다는 어, 토분이 그래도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오늘 어, 저희 아이들 한번 어, 여러분하고 같이 보면서, 예, 어, 겨울 추위를 조심해야 다, 되는 어, 다육이들에 대해서 어, 말씀드려보았는데요. 예, 도움이 좀 되셨으면, 예, 하는 바람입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제가 요 아이 어, 제가 저번에 소개를 시켜갖고 그때 많은 분들이 들으신 아이인데요. 요게 초화화죠. 어, 제가 저 선반에서 음, 꽃을 오랫동안 시월까지 어, 보다가 요게 음, 노지에서 노지 월동을 하는 아이입니다. 예, 그래서 어, 꽃이 다 지고 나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이렇게 아이들이 말라요. 예, 그러면 제가 사진으로 말랐는 사진을 첨부해 가지고 또 어, 보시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른 아이들을 다 잘라 주십시오. 예, 잘라 주시고 이 아이들은 어, 여기 보시면 거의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죠. 예, 저도 다 잘랐습니다. 예, 그런 다음에 요 아이들은 겨울 동안 어, 죽은 듯이 있다가 봄이면 또 다시 올라옵니다. 그리고 요 아이들은 어, 뭐 적심 삽목으로도 번식을 하지만요, 음, 씨앗 발화가 또 잘 되는 아이입니다. 그래서 노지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하지 않으셔도 저절로 어, 씨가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번식이 잘 되는 아이인데, 저는 베란다에서 요 화분에 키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다 잘라 주시고, 어, 저는 음, 말씀드렸지만 제가 상토가 없습니다. 상토를 조금 어, 얹어 주십시오. 예, 영양을 조금 보충해 줘야 되죠, 꽃이 피는 아이들은. 그래서 저는 음, 이게 굼벵이 흙을 이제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예, 요렇게 올려주고, 요 아이들은 어, 겨울 동안에는 물을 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어, 정 불안하시면 어, 혹시 생각나실 때 어, 살짝씩 살짝씩, 예, 이 죽은 듯이 보여도 안에 뿌리는 살아 있거든요. 왜 우리 구근식물들도 그렇게 하지 않습니까? 예, 묻어놨다가 어, 또 봄 되면 다시 그거 하듯이, 어, 제가 이제 씨앗도 여기 뿌려주고 했기 때문에 어, 저도 요 아이 처음 키워보니까 음, 내년 봄 되면 어떻게 자라나는지 또 어, 여러분들하고 같이 공유하면 좋을 텐데요. 예, 혹시나 또 초화가 이, 어, 저번에 들여갖고 아이들이 다 막 무른 것처럼 이렇게 다 말라요. 그래서 걱정하고 계실까 싶어서 요 정보도 예, 조금 첨부해 봅니다. <laughs> 예.